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카 이영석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의 베스트셀러 E클래스 차량 갖고 왔는데요. E클래스 이이공디 아방가르드 차량 갖고 왔습니다. 이천 씨씨 디젤 엔진으로 가는 후륜구동 차량이고요. 연비도 십오 점 일, 괜찮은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E클래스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들어가잖아요. 정숙성도 뛰어나고 검증이 되어 있는 엔진이 들어갑니다. 십육 년도 팔월에 등록된 십칠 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대를 탔고요. 성능지상에는 완전 무사고라고 나오고요. 보험 이력은 두 건에 육백 정도 잡혀 있고요. 일 인 신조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때 당시 신차 가격은 육천팔백 정도 나왔던 차량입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육천팔백이면 엄청 큰 돈이고요. 지금은 가격이 훨씬 더 높아진 상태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워낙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판매가 됐던 차량입니다. 중고부품 수급도 쉽고요. 그리고 E클래스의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이에스피 모듈이 고장이 난 상태로 갖고 왔는데 제가 백칠십만 원 주고 교체를 했습니다. 상태 엄청 좋고요. 전차주 분께서도 센터에서만 꾸준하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상태 좋고요. 외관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똑똑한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아방가르드 특유의 범퍼랑 그릴이 들어갑니다. 휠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휠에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는데요. 타이어랑 휠 상태 다 좋고요. 측면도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천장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E클래스 이이공디 레터링 들어가 있고, 트렁크는 기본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트렁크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반대쪽 측면도 깨끗하고요. 뒷자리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도 좋고 군더더기 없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성인 남성이 타기에 괜찮고요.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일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 훌륭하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요. 운전좌석 보시면 열선 시트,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시트를 활성화시키면 운전좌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활성화 가능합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접이식 사이드미러 일 열, 이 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풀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일반 트렁크 여는 버튼, 헤드램프 조절하는 버튼, 계기판 밝게 조절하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도 들어가고요. 크루즈랑 limit 기능 들어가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칠천오백사십일 킬로미터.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랑 왼쪽에 있는 버튼으로 계기판 설정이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터치패드 버튼으로 오른쪽에 있는 모니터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계기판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모니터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내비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아틀란 사드내비도 매립을 해 놓으셨습니다. 후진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디테일하게 나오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해주고요. 여러가지 기능 설정도 가능하고, 차량 들어가시면 라이트 설정 기능 통해서 ambient light 설정도 가능하고요. 보조장치 기능 통해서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공조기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단축 버튼, 볼륨 버튼, 모니터 껐다 켰다 하는 버튼, 터치패드, 다이얼로 모니터 설정 가능하고요. 오토 스탑, 주차 어시스트, 센서 버튼, 주행 모드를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로 적용이 가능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지금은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이천 초반대에 사실 수 있는 벤츠 E클래스 이이공디 아방가르드 차량 갖고 왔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갖고 와서도 제가 수리를 어느 정도 해놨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돼요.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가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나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